김경수 전 경남지사 복권을 두고 여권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사선 중진 의원들이 한동훈 대표와 만나 김 전 지사 복권에 대해 반대 의견을 밝힌 걸로 확인됐습니다. 대통령실에 다시 한번 반대 의견을 전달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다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르면 내일 예정대로 복권을 재가할 방침입니다. 류정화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오늘 당내 사선 중진 의원들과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의원들 대부분이 김 전 지사의 복권에 대해 반대 의견을 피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찬에 참석한 한 의원은 제이티비씨와의 통화에서 김 전 지사는 민주주의를 파괴한 중대 범죄를 저지르고도 인정하거나 반성하지 않았다고 했고, 또 다른 의원도 사면을 넘어 복권을 시킨다는 걸 우리 지지층이 이해할 수 있겠느냐는 의견을 냈습니다. 국무회의 의결 전에 다시 한 번 더 대통령실의 의견을 전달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다만 한 대표는 말을 아꼈습니다.
제 뜻에 대해서는 이미 알려졌고 충분히 전달된 걸로 봐서요. 제가 오늘 더 여기서 더 구체적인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기다려 보시죠.
국민의힘은 당정 갈등은 아니라고 차단에 나섰습니다. 원내 관계자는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그것이 건전한 당정 관계라며 모든 걸 갈등과 싸움의 국면으로 해석하지 말아달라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르면 내일 예정대로 김 전 지사 복권을 재가할 방침이지만 여당 내 반대 여론이 적지 않아 파장이 예상됩니다. JTBC 류정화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여섯 시 오십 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